율스로이스 핫율입니다. 출고가 하나 더 됐습니다. 이게 진짜 제 세컨 카거든요. 오늘 이 영광을 안겨주신
네. 담당자님.
담당자님. 이거 누르면 돼요. 와, 너무 좋잖아. 오,
우와. 오, 엄청
비밀 공간이 있어.
<laughs> 비밀 공간을 왜 이렇게 좋아해?
저기
뭐 숨길 게 그렇게 많은가 봐요.
돈? 색깔이 진짜 예쁘다. 무광간지. 오, 멋져, 멋져. 자, 여러분, 내빈 여러분, 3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제 오늘로써 차량 출고는 그만 받을 거고, 이게 진짜 제 내돈내산이라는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더 이상의 출고는 없습니다. 제네시스를 제가 오늘 받았으니까 운전을 안 해본 상태잖아요. 그래서 벤츠는 한 3, 4일 정도 제가 운전을 해봤거든요. 주행을 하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가 아니라 대조죠. 그쵸? 대조적으로 한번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견적에 대한 문의나 기타 관심 있는 차량이 있으신 분은 율스로이스 아래 링크 카카오톡 채널로 많이 많이 문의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차량 협찬도 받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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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주세요. 안녕.
오, 고급스러워.
잡음을 넣으면 어떡해요. 이게 지금 종료음인데 편집자님이 이걸 끝으로 이제 클로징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켜주세요. 켜주세요.
아니에요. 편집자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